제12조 천지창조는 66일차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도 이미 천사의 존재를 믿지 않았습니다. 제12조의 마지막을 보십시오. 사두개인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대의 자유주의자들이었고 비물질적인 모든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에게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거부했고 죽은 자들의 몸의 부활을 반대했고 천사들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가르쳤습니다. 주 예수님은 그들을 엄하게 꾸짖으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너희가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하고 있다. 마태복음 22장 29절 말씀. 영혼과 천사의 실재를 의문시하거나 거부하는 것이 더 현명하고 과학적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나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는 모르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쌍한 처지에 있는 것인지요. 예수님의 책망의 말씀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현대교회 안에서는 천사에 대한 모든 개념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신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는 개신교 신학자들조차 천사에 대한 모든 교리는 유대인들의 신화에서 비롯한 기이한 잔재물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이 있을 것을 믿는다고 고백하곤 합니다. 천사들과 마귀들의 존재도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믿으십니까? 잘못된 일들을 쉽게 마귀 탓으로 돌리고 자신의 책임을 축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믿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그런 생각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6장에 나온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느냐는 것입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말씀대로 믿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 얼마나 필수적인 일인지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어둠의 모든 권세를 합한 것보다 더 위대하며 무한하다는 사실이 위로로 다가옵니까? 천사들은 하나님의 종 또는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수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던 날 밤에 천사들은 에브라다의 들판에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다 라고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사탄이 주 예수님을 공격할 때 그분을 섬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굳세게 해드렸으며 부활하실 때 그분을 섬겼고 그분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서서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왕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왕의 백성들까지 섬깁니다. 이 사실은 오늘날보다는 구약과 신약이 쓰여지던 시대에 더욱 분명했습니다. 엘리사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면 창세기의 롯의 이야기까지 돌아가 보십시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던 사건, 베드로가 천사들에게 이끌려 감옥에서 나왔던 사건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히브리서 1장 14절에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 구원을 상속받을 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내심을 받으니라는 표현이 현재 시제로 쓰여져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때 당시만 또는 어쩌다 한 번씩만 섬기는 영으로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계속되는 행위입니다. 그들은 오늘날까지도 지속적으로 보내심을 받고 있습니다. 보내심을 받으니라는 이 작은 구절 안에 들어가 있는 위안이 얼마나 큰지요. 그들은 마치 하나님의 손과 눈과 같습니다. 날랜 천사들이 항상 우리 곁에 있는 것은 우리의 위로를 위함입니다. 이 사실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편재하심과 전지하심을 줄어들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룩한 천사들의 존재로 인해 안심하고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마귀들이 계속 유혹함으로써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 때, 그리고 마귀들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끊어버린 것 같아 우리의 영혼이 굴복되었을 때 기쁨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천사들의 일입니다. 이 일은 때로는 성경 말씀이 우리 마음에 직접 적용되면서 일어나기도 하고 친구 또는 사랑하는 사람의 다정한 말 한마디로 인해 일어나기도 하며 어떤 노래를 떠올리게 되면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천사들의 일에 우리 자신을 빌려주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친절한 말 한마디를 하는 것, 사람을 찾아가 만나는 것, 아픈 사람에게 편지를 남기는 것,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격려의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이 모든 일 또는 이 중 한 가지 일을 통해서라도 우리는 천사들의 손에 들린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천사들은 우리의 위로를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시대의 세상도 지옥의 모든 마귀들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기꺼이 도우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죄인 하나가 구원을 받을 때 기뻐합니다. 죄인이 회개를 할 때 천국은 천사들의 기쁨의 외침과 웃음으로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그 죄인이 죽을 때 그 마지막 순간에 천사들은 그 주위를 맴돌다가 그 영혼을 부드럽게 하늘로 데려갑니다. 이 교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아끼는 신자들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요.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